함장, 자네의 통솔력은 다시 한번 모든 장교들에게 귀감이 되었네. 부제독 스투코프가 사이오닉 분열기를 처리했다고 하니 이제 우린 다음 작전을 진행해야겠네. 자치령의 수도 코랄에 본격적인 침공을 시작할 때가 되었네. 알렉세이, 함장에게 현재 상황을 설명해주게.
함장 조사를 통해 이미 파악했을 수도 있겠지만 코랄은 수년간 연합 반대 세력의 온상이었네. 연합은 코랄 행성에 무차별적인 공격을 퍼부어 주민을 몰살하고 불만을 잠재우려 했지. 비록 방사능 수치가 역대 최저로 떨어지긴 했지만 지금 행성의 지표면은 그을린 사막일 뿐이라네.
제독님, 문제는 이 행성이 이미 핵공격으로 황폐화되어서 맹스크가 저희를 상대로 거리낌 없이 핵을 쓸 수 있을 거라는 사실입니다. 저희는 아우구스트그라드 외곽에 다수의 nuclear silo가 모여있는 것을 탐지했습니다. 이를 파괴하면 맹스크의 가장 위협적인 무기인 핵을 무력화할 수 있을 겁니다.
또 다른 문제도 있네, 함장. 정보 요원들로부터 맹스크가 행성 방어를 위해 다수의 배틀 크루저를 배치했다는 보고가 들어왔네. 전략 피직스 랩을 파괴하면 이 배틀 크루저들을 무력화할 수 있을 걸세. 랩이 없으면 함선의 무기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 없을 테니까.
맹스크의 방어에 대응할 방법을 안다 해도 두 방법 모두를 수행할 시간은 없네. 따라서 함장, 맹스크의 핵능력이나 배틀크루저 중 하나를 선택해서 무력화해야 하네. 이 작전을 성공적으로 마치면 아우구스트 그라드의 마지막 침공을 가할 계획을 세울 수 있을 걸세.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명령 확인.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갑니다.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업 끝.
벡터 계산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바로 이거요. 명령을 내리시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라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잘했네, 함장. 맹스크의 황궁을 포위할 때 이제 핵 공격을 걱정할 필요는 없겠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